지금 별다른 스킬 없이 그냥 바르기만 하는데도 불구하고 마치 어플 필터 까는 것처럼 피부 좋아 보이는 거 느껴지시죠? 커버력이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 솔직히 요 발림감에 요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톡톡톡톡 두들겨 주기만 해도 아 진짜 지금 보이세요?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쉽고 빠르게 예쁜 피부 표현을 오래도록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 쿠션 추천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요즘 정말 많은 신상 쿠션들이 쏟아지고 있잖아요. 장담컨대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바로 이 쿠션은 피부 타입 상관없이 가장 만족도가 높은 쿠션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고요. 별다른 스킬 없이 정말 촘촘하고 탄탄한 피부 표현을 활모 분들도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활모 치트키로 준비해봤으니까요. 지금 바로 HOONION과 함께 떠나볼까요? 하나, 둘, 셋, 호! 페리페라 무드 핏 커버 쿠션. 짜라란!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필터 쿠션이라는 애칭을 갖고 있는 페리페라의 따끈따끈한 신상 무드핏 커버 쿠션인데요. 정말 이 쿠션 하나만으로 마치 어플 필터를 씌운 것처럼 자연스럽고 깔끔한 피부 보정을 완성하실 수가 있어요. 제 지금 맑은 눈의 광인, 맑은 눈 보이시죠? 정말 제품 출시 한참 전부터 저는 꾸준하게 꼼꼼하게 테스트를 했는데 요번에 정말 페리페라가 이가랐구나 라는 말이 절로 나올 정도로 어마어마한 쿠션이 탄생을 했습니다. 그동안에 뭔가 페리페라 하면은 저는 틴트 맛집 아니면 색조 맛집이라는 그런 키워드가 먼저 탁 떠올랐거든요? 아니요? 감히 장담컨대 요 쿠션이 페리페라의 레전드템 베이스의 새로운 역사를 쓰게 될 거라고 정말 자신합니다, 친구들. 그만큼 기가 막힌 아이가 출시가 됐으니까 다들 기대해 주시고요. 뭔가 여름 쿠션이라고 하면은 픽싱이 정말로 빠르거나 혹은 파우더리한 느낌으로 마무리가 되는 아이들이 많잖아요. 근데 얘는 밀착력은 잡으면서 수분감은 빼앗기지 않았고요. 도톰하게 올라가는 느낌 없이 정말 얇고 촘촘하게 착착착 탄탄하게 올라가면서 쉽게 펴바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충격적인 건 커버력과 지속력까지 놓치지 않았다는 거. 어떻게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모든 장점을 챙겨갈 수 있지 싶을 정도로 그동안 여름 쿠션들을 사용하면서 뭔가 개인의 취향이 갈릴 수 있는 그런 포인트들을 정말 최소화시켜서 정말 싹 잡아서 여름에 가장 사용하기 좋은 사계절 쿠션으로 탄생을 했으니까요. 모두 득템을 해보시고요. 사실 모두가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지난 시즌에 출시됐었던 그 페리페라 쿠션 사실 광고 거절템으로도 제가 소개를 했어가지고 살짝쿵 죄송한 마음이 여기 한켠에 켜켜이 쌓여 있었거든요. 근데 요번에 정말 마음에 쏙 드는 제품으로 우리 친구들에게 강력 추천을 할 수가 있어서 무척이나 기쁩니다, 친구들. 그래서 먼저 패키지부터 보여드리면 정말 장난 없게 이쁘지 않나요, 친구들? 고급진 deep blue wave 무드와 트렌디한 실버 소재를 사용해서 마치 디자이너 작품 같은 느낌으로 가방에서 쏙 꺼냈을 때 시선 집중, 너 요거 어디 쿠션이야? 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정말 예쁜 패키지로 출시가 됐고요. 컬러는 총 세 가지로 출시가 있는데요. 요 쿠션의 애칭이 또 필터 쿠션이잖아요. 그래서 컬러들조차도 단순하게 뭐 이십일 호, 이십삼 호가 아니라 어플 필터 고르는 것처럼 연출하고픈 무드에 따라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일 호 생기핏은 생기있고 화사한 피부 표현을 원하는 분들, 이 호 깔끔핏은 깔끔한 피부 표현을 원하는 분들, 삼 호 내추럴핏은 자연스러운 뉴트럴 베이스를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저처럼 쿠션 하나로 얇게 커버하는 게 목적이시라면 화사한 컬러를 선택하시는 것보다는 자신의 피부톤과 정말 흡사한 컬러를 선택해주시는 게 좋은데요. 다시 말해 본인 피부와 가장 비슷한 컬러를 선택을 해주셔야지 제품 자체의 커버력도 이백 퍼센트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호랑 삼 호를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해주고 있는데요. 오늘은 뭔가 색조를 뽀용뽀용하고 화사한 느낌을 원한다 할 때는 이 호를 사용해주고요. 오늘은 뭔가 감쪽 커버를 하고 싶어, 민낯같이 깨끗한 피부 표현을 원해 라고 할 때는 삼 호를 사용해주고, 아니면 저는 이 호, 삼 호를 같이 사용해주기도 해요. 이렇게 하이라이팅 존에 이 호를 깔아준 다음에 전체적인 거는 이제 삼 호를 해가지고 커버를 싹 해주는 이런 느낌으로도 활용을 하니까요. 우리 친구들도 본인 피부에 찰떡인 컬러, 그리고 그것보다 한 톤 화사한 컬러를 선택하셔가지고 같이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얼굴에 사용해 볼 건데요. 먼저 퍼프부터 보여드리면 위쪽은 세밀한 부위, 좁고 섬세한 부위에 사용해 주시고 여기 아래쪽은 눈가라든지 곡선에 맞춰서 두들겨 주시면 됩니다. 페리페라 선생님들 정말 섬세하지 않아요? 요 포인트? 근데 또 요 퍼프가 제형이랑 궁합이 미쳤습니다. 그럼 바로 발라볼게요. 저는 세 가지 호수 중에서 삼 호 내추럴 핏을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볍게 톡톡 묻혀서 사용을 해줄 건데요. 팔레트에 충분히 덜은 양으로, 적은 양으로 사용해 줄 거예요. 얘가 커버력이 정말 좋아서 오늘 바르는 방법은 가볍게 톡톡톡 얹어줄 겁니다. 지금 발리는 모습 보이시나요? 엄청 쉽게 쉽게 펴발리죠? 마치 크리미한 정말 얇은 쿠션을 올리는 것처럼 진짜 겁나 촉촉해요. 이 질감이 지금 느껴지시나요? 그래서 화알모 친구들, 우리 쿠션 어려워하는 친구들 막 얼룩덜룩 쿠션 발릴까봐 어, 겁내지 마시고요. 가볍게 톡톡톡톡 두들겨서 발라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지금 별다른 스킬 없이 그냥 바르기만 하는데도 불구하고 마치 어플 필터 까는 것처럼 피부 좋아 보이는 거 느껴지시죠? 이렇다니까? 아니 지금 어머어머 여기 안 바른 쪽, 여기 바른 쪽 어떤 차이인지 느껴지세요? 아니 진짜 이게 말도 안 되게 좋아. 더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 안 바른 쪽, 바른 쪽. 아니 진짜로 쿠션이 너무너무 쉽다니까요. 제가 지금까지 써본 쿠션만 정말 몇백 개지 않겠어요, 친구들? 근데 그 중에서 이렇게 쉽게 쉽게 예쁘게 펴발리는 쿠션 진짜 거의 없어요. 그리고 커버력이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 솔직히 요 발림감에 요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반대쪽 돌려가지고 여기 있죠. 눈가 부분, 곡선 부분 가볍게 한번 정리해주셔도 너무나도 좋아요. 딱딱 이렇게 들어맞아가지고 우리 친구들 사용 부위에 따라서 선택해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팔레트에 덜어놨던 양 갖고 와가지고 코 부분도 쓸어줄 건데요. 얘 또 다른 장점이 진짜 요렇게 모공 사이에 쏙쏙 메워지는 느낌이라기보다는 뭔가 스미듯이 발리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엄청 자연스럽게 모공 속에 이게 스미듯이 싹 머금으면서 커버가 된다니까요. 아니 진짜로 요거는 진짜 써보셔야 돼요.
막 엄청나게 흥분을 안 하고 싶은데 자꾸 자꾸 텐션이 쓱쓱 올라오네. 그리고 이 퍼프도 엄청 유연하면서 또 제형을 많이 먹지 않아가지고 양 조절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쉽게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퍼프랑 제형이고요. 굳이 막 쿠션 발라가지고 밀어가지고 막 쓸어주고 터치 막 조심조심 이렇게 할 필요 없이 이 고운 입자들이 쏙쏙쏙 들어가면서 메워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진짜 반반 효과 확실하죠? 이렇게 절대 두께감에서 오는 커버력이 아니라요. 얇고 촘촘하고 탄탄한 핏 커버가 완성이 됩니다. 진짜 핏 되는 느낌 느껴지시죠? 반대쪽은 말없이 빠르게 발라볼게요. 그냥 이렇게 톡톡톡톡 두들겨 주기만 해도 아 진짜 지금 보이세요? 지금 집에 불을 켜고 촬영을 하고 있어서 이렇게 광이 도는 것처럼 보이는데 빛을 가려주면 이런 느낌. 조명 있는 쪽하고 없는 쪽 차이 느껴지시죠? 스킨케어에 따라서 정말 예쁜 속광까지 연출할 수 있는 딱 그 정도입니다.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쉽지 않아요? 얘는 바르는 방법을 제가 굳이 설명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그냥 토토토톡 두들겨 주시면 돼요. 이 쿠션 애칭이 필터 쿠션인데 진짜 필터 까는 것처럼 쉽게 쉽게 예쁜 피부 표현을 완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저 요즘에 외출할 때 얘는 꼭 가방에 넣고 다니는 것 같아요. 이번에 여행 다녀오면서도 챙겨갔었거든요. 그러니까 내 피부 컨디션 상관없이 예쁘게 잘 먹어주니까, 그리고 쉽게 쉽게 정말 공들인 것 같은 피부 표현을 완성해주니까 얘는 안 챙겨 다닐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리고 지속력도 무엇보다 너무나도 좋고요. 그래서 양쪽 다 발랐을 때 이런 느낌. 와우. 정말 이렇게 톡톡 가볍게 발라주기만 했는데도 알잘 딱깔센, 알아서 잘 딱 깔끔하게 센스 있게 완성이 되고요. 피부 커버, 피부 보정 이런 것도 싹 잡아주는 진짜 필터 쿠션 그 잡채입니다. 어떤가요 친구들? <laughs> 정말 안 살 이유가 없겠죠? 그리고 이 쿠션의 가장 큰 장점은 속은 또 촉촉해요. 진짜 흔히들 겉보속촉 쿠션이다 뭐 이런 말 정말 많이 하잖아요. 매트? 뭐 세미매트 그런 느낌이 아니라 진짜 산뜻. 스킨케어 마치고 나면은 시간이 지나면서 정말 잔여감 없는 그 상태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그 느낌처럼 손을 이렇게 가져다 대줘도 묻어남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정말 가볍고 산뜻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친구들. 물론 이제는 마스크를 필수적으로 쓰시지는 않겠지만 만약 얘가 코시국에 정말 확 할 때 출시가 됐다고 할지라도 정말 경쟁력 있는 쿠션이 되지 않았을까 싶을 정도로 제품력 좋은 쿠션이 출시가 됐고요. 나는 그동안 쿠션 바르는 게 너무나도 어려웠다 하셨던 분들 있죠. 그리고 쿠션만으로 얇고 커버력 있는 촘촘한 그 피부 표현을 어떻게 대체 하는 거냐 라고 항상 의구심을 가졌던 우리 친구들 정말 고민하지 마시고 꼭 이 쿠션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몇 달간 테스트를 꼼꼼하게 해온 후니언으로서 우리 친구들에게 또 꿀팁 하나 드리자면 이 쿠션은 진짜 어떤 스킨케어와도 꿀조합으로 궁합이 찰떡궁합으로 잘 맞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스킨케어 덕후다 보니까 다양한 제품들을 사용해 보잖아요. 그래서 어떤 제품은 이런 쿠션이 잘 맞고 또 저게 잘 맞고 이런 것들을 저는 나름 찾아내서 우리 친구들에게 소개를 해주기도 하는데 이 쿠션을 픽하게 된 가장 큰 이유거든요. 얘는 진짜 촉촉한 스킨케어 한 상태에서 얘를 올려주게 되면은 그 안에서 스킨케어 광이 뚫고 나오면서 정말 은은하게 속광 차르르 그런 느낌 아시죠? 그렇게 마무리가 되고요. 산뜻한 마무리감의 스킨케어를 해주시면 또 그에 딱 맞는 핏되는 무광의 커버를 보실 수가 있어요. 눈으로 직접 확인하시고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친구들. 정말 요게 요 쿠션의 최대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여름에도 나는 촉촉한 스킨케어 절대 못 이뤄 하시던 분들 있죠. 텁텁한 쿠션 그만 바르시고요. 그동안 밀리거나 막 떡지거나 이런 거 힘드셨죠? 요거 꼭 바르셔가지고 지금처럼 예쁜 피부 표현 꼭 완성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섯 시간 지속력 테스트. 처음 피부 표현이 그대로 예쁘게 유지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저는 수부지 피부를 갖고 있는데 지금처럼 자연스럽게 유분기가 올라오면서 더욱더 매끈한 피부 표현으로 예쁘게 지속되는 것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사실 지금 수정 화장을 해야 할 곳들이 없거든요. 그치만 마스크를 벗다 써뒀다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 이 쿠션 워낙에 얇게 촘촘하게 탄탄하게 발리는 아이기 때문에 정말 소량만 갖고 와서 올려주셔도 되고요. 마스크 쓰시는 분들은 딱 그 있죠. 마스크 맞닿는 부분만 가볍게 이렇게 해가지고 눌러주시면은 수정 화장 바로 끝내실 수가 있어요. 요 위에 올라갈 때 엉기거나 하지 않고요. 정말 깔끔하게 제형이 그 위를 바로 올라가 줍니다. 그리고 기존에 발렸던 그 쿠션들이랑 잘 어우러지게 발리는 것 같아요. 보이시죠? 느껴지시죠? 필터 또 한 번 까는 것처럼 그냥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너무 충격적인 거는요, 친구들. 지금 보시기에 유분기가 좀 많이 올라온다고 느끼실 것 같은데 전혀 아니고요. 이쪽에 자연광이 진짜 때려박고 있거든요. 살짝 이렇게 가려볼게요. 딱 요 정도예요. 아직까지도 무광으로 예쁘게 유지가 됐고요. 더 충격적인 거는 손으로 이렇게 만져봤을 때 끈적임이 제로입니다. 느껴지세요? 겁나 산뜻한 거 느껴지세요? 이게 막 파우더리하다 매트하다 막 그 아 이런 느낌이 아니라 진짜로 스킨케어 딱딱 하고 나서 한 시간 정도 지났을 때 그 잔여감 없는 느낌 있죠? 딱 그 느낌으로 마무리가 되고 속은 아직도 촉촉해요. 요거는 진짜 너무 충격적인 게 제가 아까부터 피부 타입 상관없이 만족할 만한 쿠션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왜 그러냐면 발리는 건 정말 얇은 촉촉한 쿠션처럼 올라가고요. 마무리는 정말 완벽 커버, 정말 얇고 탄탄하게 올라가면서 커버력도 좋잖아요. 근데 끝에 이 마무리감이 정말 산뜻함 그 자체예요. 막 축축하거나 그런 느낌이 아니라 진짜로. 그래서 이 쿠션은 지성, 수부지, 건성 모든 분들을 만족시킬 수 있는 최초의 쿠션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속력 테스트 뭐 말이 필요 있겠어요? 제가 여행 갔다 왔는데도 불구하고 무너짐 없이 정말 잘 사용하고 지금까지도 쓰고 있다니까요. 얘는 외출할 때 필수 베이스. 그리고 마지막으로 브랜드에서 요거는 꼭 짚어주세요 라고 하는 포인트가 있었는데요. 이 쿠션은 개발 단계부터 온 오프라인으로 소비자 품평단을 또 모집을 해가지고 여러 피드백을 바탕으로 발전시켜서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하니까요. 다들 믿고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얘 뭐라고요, 친구들? 후니언픽이라고요. 제가 강력 추천할 정도로 믿고 구매해보셔도 절대 후회하지 않는 뭐라고요? 피부 타입 상관없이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쿠션이니까요. 오월 이십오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에이블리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된 선 런칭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으니 꼭 득템해 보시고요.
늦지 않게 달려가셔서 일 대일 증정으로 드리는 오일 캡처 프라이밍 파우더도 함께 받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후니언픽 여름 신상 쿠션 추천 영상을 함께 봤는데요. 정말 어마어마한 쿠션이 탄생을 했으니까 지성 피부는 어떨까요? 뭐 수분질 피부는 어떨까요? 건성 피부는 어떨까요? 이런 질문하지 마시고 모든 피부 타입에게 추천드리는 후니언픽 신상 쿠션 다시 한번 강력하게 추천드리면서 저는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꼭 늦지 않게 득템해 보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웃는 얼굴로 만나요. 안녕!